샬롬, 반갑습니다. 선명한 심리상담티비의 이선명 심리상담사입니다. 예, 계속해서 커플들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음, 커플들 중에서도 함께하기 버거운 상대 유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애정이 식었거나 이별을 맞이하였거나 이래저래 해서 아픔의 상처들이 많은 분들은 이 동영상을 집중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다시 사랑을 시작할 때 최소한 이런 유형들, 이런 사람들은 조금 주의하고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커플로 함께하기에 버거운 상대 유형. 네, 그 첫 번째, 멈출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게 중독이란 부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물론 중독이 다 나쁜 것은 아닙니다. 수집을 하거나 뭐 긍정적인 방향으로 하는 것은 좋을 수 있지만, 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좋은 유형의 수집이나 어, 그런 집착임에도 불구하고 나와 생각이 다르거나 나와 방향성이 다르면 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특히 재정적인 부분에서 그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 특히 커플들은 아직 재정적으로 넉넉하거나, 물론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또 함께 할 때 어, 그렇게 많은 비용과 어, 재정을 쓸 수 있는 입장이 아니라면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것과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집착하는 것에 멈출 줄 모르고 과몰입하고 어, 거기에 집착한다면 어, 또 삶에서도 어, 사람에 대한 것들, 어떤 것에 대한 것들에 너무 집착성을 보인다면 상대가 지치거나 함께하거나 갈등하기 쉬운 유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커플, 커플로서 함께하기 버거운 상대 유형 그 두 번째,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이게 비난에 대한 부분들, 갈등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무슨 얘기를 했을 때 어, 그래 함께 해보자, 열심히 해보자, 긍정적으로 해보자, 잘해보자, 할 수 있을 거야. 서로가 밀어주고 응원하고 북돋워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안 돼, 안 돼, 힘들어, 어려울 거야, 이런 사람이라면 함께 할 때 나 자신이 굉장히 위축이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내가 할 수 있는 것보다 어렵고 힘든 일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그 일을 할 때 이런 상대, 어, 커플은 나를 굉장히 위축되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비난적이고 좀 부정적인 사람을 만나게 되면 약간, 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을 반감시키거나 삶의 기쁨이나 활력을 좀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유형들은 고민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커플로 함께하기에 버거운 상대 유형 그 세 번째, 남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둘이 만나서 얘기를 하고 사랑하고 둘만의 얘기를 하기도 벅찬 이 시간에 자꾸 딴 사람이 누가 어떤 사람이 주위에 내 친구가 이러면서 다른 얘기를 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자존감이 극도로 떨어지거나 불안하거나 위축감이 있는 사람은 나보다 다른 사람 얘기, 다른 상황의 얘기, 그래서 나를 살피고 사랑하는 사람을 살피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 환경과 분위기를 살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려운 상황을 맞았을 때도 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상황적인 주위의 잘못된 조언이나 어려움으로 이별을 겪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남의 얘기를 많이 하거나 남에게 집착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신경을 많이 쓰고 눈치를 보는 사람은 조금 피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커플로 함께하기에 버거운 상대 유형 그 네 번째, 게으르고 책임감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 이제 게으르다는 표현에 대해서 정의에 대해서 조금 고민해 봐야 되는데, 단순히 이것이 그냥 진짜 널브러져 있다, 아무것도 안 한다 이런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꿈이죠. 비전. 비전이 있는 사람과 비전이 없는 사람은 쉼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는 가운데 쉬는 사람은 재충전의 것이지만, 비전이 없고 꿈이 없고 그래서 어, 뭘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마냥 어, 부산하게 움직이는 사람은 쉴 때도 그 쉬는 것이 그저 게으를 뿐이지 어떠한 목적이 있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쉬고 어, 멈추고 기다리는 사람이 게으른 것이 아니라 꿈이 없는 사람, 비전이 없는 사람이 게으른 사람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가 처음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여러 가지 커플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상황은 만들지 마라, 권태기는 이렇게 극복해라, 이런 사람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 다 얘기했고, 이제 상대, 연인으로서 함께하기 부족한 사람은 어떤 유형인지 네 가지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것이 다 맞다는 것은 아닙니다. 나한테 비춰봐서 이런 유형들 중에 아, 나 이게 상대하기 어렵고 내가 감당이 어렵다면 조금 지양해야 되지 않냐. 그리고 팁 하나를 드리자면 어, 이상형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이상형이라는 것이 뭐 연예인이나 몸무게 얼마고 얼굴이 어떻고 이런 것이 아니라 심리적 이상형. 내가 심적으로 이런 사람은 내가 만나기가 좋고, 이런 유형의 성향이면 좋겠고, 이런 유형의 감성이면 좋겠고, 이런 쪽에 마음을 쏟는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한 열 가지 정도의 예, 감정, 그런 정서적 예, 이상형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또 그런 사람인지 확인하면서 처음 사랑을 시작할 때 점검하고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커플들 중에서도 함께하기 어려운 상대 유형에 대해서 오늘은 알아봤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고 즐겁고 늘 기쁜 그런 하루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샬롬.